한국 결혼 문화. 결혼은 한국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행사 중 하나이다. 신랑과 신부는 가족, 친척, 친구들, 그리고 지인들을 초대한다. 결혼을 결심한 커플은 예식장을 찾아가 사진, 식사, 예식홀 가격을 협상한다. 물론 여유 있는 커플들은 호텔에서 결혼식을 올리고 궁핍한 커플들은 결혼식을 생략하기도 한다. 한국에서 결혼식에 초대되면 평균 오만 원에서 십만 원의 현금을 지참해야 한다. 액수는 결혼하는 커플과 얼마나 친한지에 따라 달라진다. 당신이 내는 현금의 액수는 방명록에 적힌다. 결혼식 후 신랑 신부의 부모님들은 보통 하객들이 얼마를 냈는지 확인하고 그 하객 가족의 결혼식에 갈 때 같은 액수의 현금을 가져간다. 이런 문화를 좋아하지 않지만 오래된 관습이다. 한국의 전형적인 결혼식은 보통 한 시간 이내로 소요된다. 주례 선생님이 말씀을 하시고 사회자가 진행을 돕는다. 주례 없는 결혼식 또한 존재한다. 과거에는 결혼식이 끝나고 피로연이 있었다. 신랑 신부는 친구들을 저녁 식사에 초대하고 친구들은 밤새도록 커플을 놀리곤 했다. 초등학생이었을 때 강화도에 사는 친척의 결혼 피로연에 참석했었다. 저녁에 많은 손님들이 신랑의 집에 찾아와 신랑의 다리를 거꾸로 매단 채 발바닥을 때리면서 신부에게 노래를 시켰다. 신랑이 맞을 때마다 신부는 울음을 터뜨렸고 노래를 부르지 않을 수 없었다. 정말 재밌고 잊을 수 없는 결혼 피로연이었다. 아쉽게도 이런 문화는 거의 사라졌다. 허례허식은 없애고 추억거리가 될 만한 결혼 문화들은 지키는 게 좋겠다. Talk about it. 결혼식에 얼마나 자주 참석하나요? 한국 결혼 문화의 장단점은 뭔가요? 결혼식에 갈 때 축의금은 보통 얼마나 가져가나요? 결혼 피로연에 가봤나요? 어땠나요? 결혼 선물로는 무엇이 좋을까요? 가장 좋았던 결혼식에 대해 말해보세요. 전통 결혼식을 선호하나요? 아니면 현대적인 결혼식을 선호하나요?